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CLX 문화혁신실의 하민영 PM입니다.
네, 저는 SK에너지 설비본부 전기 유닛 양영기 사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또 이렇게 바로 <laughs> 소품을 준비해 주셨네요. 슼퀴즈 온 더 CLX 삐약삐약 병아리 특집입니다. 혹시 어떤 특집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아, 글쎄, 혹시 다음은 음메음메 송아지 특집인가요?
지금 약간 좀 다들 당황해 하시는데, 네, 없던 걸로. <laughs> 여기 장소 좀 익숙하지 않으세요?
아, 사실 제가 오늘 인터뷰한다고 해서 이제 간만에 회사 밖에 나가서 바깥바람 좀 쐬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입사 후에 교육을 받았던 곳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이 장소 또한 하나의 힌트였는데요. 회사와 병아리. 오늘은 울산 CLX의 교육훈련생들을 모시고 회사와 채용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제 동기들이네요.
네, 맞습니다. 진짜 저희가 어렵게 섭외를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들어가서 얘기할 준비 좀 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제 동기들 교육훈련생들이랑 좀 더 진솔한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지 않을까 기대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오늘 진짜 스태프분들 엄청 많이 와서 <laughs> 이렇게.
저도 이렇게 많은 조명 앞에서 이렇게 연설을 하니까 너무 떨리는 거 있죠?
네. 그러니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다들 좀 약간 머쓱하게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다들 여기서 보니까 되게 많이 어색하네요.
아, 놀리거리가 생겼습니다.
<laughs> 놀라시기 전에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계기전기실 계기 1유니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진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K 지오센트릭 폴리머 공장 폴리머 운영 유닛에 근무하고 있는 박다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에너지 석유이공장 넘버원 FCC 생산 2유닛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자기소개 하시는데 진태님 막 입꼬리가 <laughs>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괜찮으시죠?
너무 긴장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전문적으로 찍을 줄 몰랐어요.
<laughs>
엄청 떨리네요.
저도 몰랐어가지고 <laughs> 저도 사실 되게 놀랐는데 다은님은 좀 어떠신가요?
저도 입사 전에 SK이노베이션 유튜브 영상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이제 그 영상에 제가 나온다 생각하니까 너무 떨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알아서 다 편하게 해주실 겁니다. 그냥 저희 평소에 얘기하던 것처럼 입사 꿀팁 많이 많이 나누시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양현기님께서는 평소에도 <laughs> 그렇게 약간 얘기를 <laughs> 하시는 건지.
아, 평소에는 이렇게 안 하지만 이제 앞에 있으니까 이제 정중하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아까 제가 자기소개를 잠깐 들어보니까 각자 또 계신 팀들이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혹시 입사를 하게 되면은 랜덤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건가요?
배치 부서가 랜덤으로 정해지는 건 아니고 그 집합 과정의 성적이나 교육훈련생들의 희망에 따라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교육훈련생들이 입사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공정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교관님과 논의를 통해서 정하고 있습니다.
각 조직별로 하는 일이 완전 다르잖아요.
네, 저희 설비본부 같은 경우에는 그 생산 프로세스에 많은 설비가 있거든요. 그 설비를 진단, 유지, 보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FCC 공장에서는 상품 가치가 떨어진 중질유를 받아서 유동상 촉매와 접촉을 시켜서 고부가가치 제품인 LPG, 가솔린, 디젤로 분해하는 그런 공장입니다.
저희 폴리머 운영 유닛에서는 폴리머 제품을 포장해서 출하까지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저는 그중 내수 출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 방금 여러분들 하는 일도 좀 많이 다른 것 같던데 제가 보니까 성격도 다 다르실 것 같아요. 혹시 MBTI는 어떻게 되세요?
갑자기 MBTI예요?
아니, 요즘에는 또 자기소개를 MBTI로 한다고들 하더라고요.
저는 ESTJ라 해가지고 이제 엄격한 관리자형입니다.
음, 음,
저 평소에도 고집이 좀 센 편이고 승부욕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집합교육 때나 현장 업무에 대해서 이제 모르는 거 아니면 알고 싶은 거 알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이제 깊게 파고드는 그런 성향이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ESTJ 형이거든요.
오,
근데 ESTJ 특징 치면 이제 선비 같다, 막 꼰대 같다 이러는데, 근데 또 다른 면에서 보면은 ESTJ가 정말 꼼꼼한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교육훈련생 과정 동안 시험도 많고 발표도 많고 챙길 게 진짜 많은데 그 성격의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소름 돋는 게 저도 ESTJ거든요.
진짜요? 오.
네, 그래서 앞서 두 분이 다 설명을 해주셔서 굳이 꼽자면 저는 되게 외향적인 성격인데 교육과정 끝나고 집에서 혼자 공부하기보다 동기들이랑 같이 스터디 만들어서 같이 놓친 부분 보충해주고 하면서 다 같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니, 진짜 오늘 무슨 짠 것처럼 또 ESTJ 분들만 이렇게 모셨어요.
근데 정말 저희 교육훈련생들 성격이 다 이렇게 다양한데 이렇게 같은 성격들만 모아서 이렇게 출연했다는 것이 신기한 것 같아요.
또 아까 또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좀 이런 교육훈련생 과정이 본인들이랑 좀 잘 맞았던 것 같은데 좀 힘들거나 불편한 점 이런 거는 없으셨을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진짜 솔직하게 진짜 없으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매일, 매주, 매달 시험을 봐야 하니까 그 부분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힘든 게 오늘 공부한 걸 내일 시험 보고, 이번 주 공부한 걸 다음 주 시험 보고, 이번 달 공부한 걸 다음 달 시험 보고, 그게 쌓이다가 보면 한 달치가 거의 20, 30과목이 되거든요.
아,
살면서 진짜 이렇게 시험을 많이 볼 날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혹독합니다.
그러셨구나.
사실 이게 시험이란 게 저도 제일 힘들었는데 뭐 난이도가 어렵든 쉽든 뭐 그런 것을 떠나서 그냥 심적 부담감이란 게 이게 생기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현장 가서 막상 제가 배운 것들을 쓰게 되고 이제 뭐 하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좀 내심 반갑더라고요.
<laughs>
시험을 매일, 매주, 매달 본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 시험을 치는 거에 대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공부할 때는 이제 교관님들마다 다 스타일이 조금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런 스타일이랑 또 그날 강조한 게 어떤 게 있고 또 뭐 교재에는 어떤 부분이 강조되어 있는지 그런 걸 잘 캐치해서 공부를 하면 크게 어려움 없는 것 같습니다.
방금 강조된 거라고 하셨잖아요. 교재를 보면 빨간색 글씨, 파란색 글씨가 좀 있어요.
아, 네, 맞아요.
그럼 사람의 의식의 흐름대로 그 글씨만 보게 되는데 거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쵸, 그쵸.
문제는 검은 글씨에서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저 같았으면은 서류도 쓰고 면접도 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힘들게 들어온 회사에서 시험도 많이 본다고 하면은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것도 맞는 말인데 뭐 배운 만큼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주위 사람들한테 진짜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대단하십니다.
이제 곧 후배분들이 실제로 지원을 하시게 될 거란 말이죠. 이제 본인만의 지원 꿀팁, 본인만의 강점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실 게 있을까요?
나 이래서 뽑혔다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마인드 컨트롤? 채용 과정에서 되게 차분하게 임했었거든요. 예를 들어 면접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너무 장황하게 하기보다 오히려 면접관 분들이 저를 궁금해 하실 수 있게 차분하게 유도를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오히려 자신감 있게 임해서 잘 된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도 부풀리기보다는 경험하고 장점을 간결하게 연결시켜가지고 표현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기 문제도 수능 문제 수준으로 나오거든요.
수능처럼 나오는 거예요?
한 2점짜리 문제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막 어렵게 손댈 수 없는 그런 수준이 아니어가지고 자신감 있게 차근차근 준비하면은 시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도 저는 다른 지원자에 비해서 스펙이라 할 만한 게 많이 없었거든요. 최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신뢰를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한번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다시 지원해서 붙으신 거예요?
네, 처음엔 떨어졌었는데 다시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 같이 시험 본 친구들은 붙었거든요.
아.
저만 떨어져가지고 좀 슬펐는데 마음을 다시 좀 추스리고 이제 오히려 그 친구들한테 도움을 구해가지고 피드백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제가 합격하는데 조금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재직자분들 중에 아는 분이 있으면 좀 도움을 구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려도 괜찮은가요? <laughs> 따로 그럼 연락처는 <laughs> 공유하는 걸로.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교육 과정이 2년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길다면 그 과정에 좀 지원할 때 필요한 역량이 따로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 교육훈련생 과정이 장거리 마라톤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성실하게 임하실 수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저희가 들어오게 되면 이제 현장에서 이제 업무를 보는 오퍼레이터가 되는데 힘을 쓰는 일이 많고 또 교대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거는 체력 겸비랑 바이오 리듬 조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수면에 대해서 되게 어려움을 겪는 사례가 많거든요. 자기 바이오 리듬 패턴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화학 기본 지식을 좀 갖추시고 들어오셨으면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 시험을 내일 보고 이번 주 보는 걸 다음 주에 보고 하면은 주마다 거의 10개에서 15개 정도 시험을 보게 되는데 강의를 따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비전공자분들은 미리 좀 공부를 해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지원자분들한테 필요한 지원 꿀팁 같은 거 좀 들어봤는데요. 저희 회사 자랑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랑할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울산 CLX의 복리후생도 참 유명한데 교육훈련생분들 같은 경우는 어떠신가요?
저희도 의료비나 복지 포인트 같은 복지 제도를 잘 누리고 있잖아요.
네, 교육훈련생도 신입사원 1년차랑 복리후생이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저희 급여도 이제 신입사원 1년 차랑 동일하게 받고 뭐 의료비, 경조사 지원 뭐 그런 것도 가능하고
네.
오, 좋네요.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카드라는 게 있는데요. 1년차 집합교육을 수료하고 나면 받는 카드인데 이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긁을 때마다 진짜 행복해집니다.
아, 그렇죠.
근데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교육훈련생들끼리 운동하는 것도 있거든요. 아웃도어 액티비티라 그래가지고 트레킹도 하고 풋살도 하고 교육훈련생들끼리 같이 추억도 쌓을 수 있는 과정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바로 휴가 사용이에요. 교육기간 동안은 어떻게 사용이 가능한가요?
교육기관에는 집합교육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뭐 금요일이나 샌드위치 데이 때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처럼 현장에 오게 되면은 조금 더 사용이 자유롭게 개인적으로 할 수 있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다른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입사한 지 선배가 이제 되셨잖아요. 2년 차인데 그때와 지금 비교해보면 어떤 게 많이 달라졌나요?
와, 저희 진짜 많이 달라졌죠. 이제 입사 초기에는 선배님들 작업에 참여하면서 보고 배우려고 많이 느꼈다면은 지금은 보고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스스로 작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저는 조급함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오.
처음에는 모르는 것도 많고 단기간 안에 많은 지식을 습득하다 보니까 다 못 받았는데 지금은 좀 시간이 지나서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물론 뭐 배울 건 아직 많이 남았지만. 네.
전 이제 이런 선배가 돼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팀에는 이제 선배들이 제가 먼저 물어봐서가 아니라 뭐 현장에 있든 보도에 있든 가르쳐 줄 게 있으면 먼저 가르쳐 주시는 선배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만약에 후배가 들어오게 되면 후배가 꼭 물어봐서가 아니라 가르쳐 줄 게 있으면 제가 먼저 가르쳐 줄 수 있는 좀 그런 선배가 돼야지 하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오.
네, 그럼 이제 슼퀴즈 온 더 CLX 이제 스퀴즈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아무도 안 좋아하세요?
아니, 아까 다들 이제 시험에 진절머리가 난다 하셔서 제가 퀴즈를 내기 조금 미안하네요.
네, 그래도 저희는 선물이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스퀴즈
스퀴즈!
예!
Yes!
Yes! <laughs>
문제 드리겠습니다. 울산 CLX 석유화학 공장에는 높은 굴뚝이 많은데요.
공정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대기오염을 막기 위해 설치되었습니다. 석유화학 공정운전 중 다시 쓸 수 없는 폐가스나 액체 성분을 완전히 연소시켜 매연 발생을 방지하는 이 철골 시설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한번 상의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바로 푸실 수 있으세요?
네.
<laughs> 오, 당찬 모습. 틀리면 어떡해요? 괜찮으세요? 같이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믿고 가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그럼 정답은?
Flare stack.
플라스틱이요?
네.
확실합니까?
네.
정말로요?
안 바꿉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아, 저 틀린 줄 알았어요.
네, 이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여기 있는 뽑기 중에서 하나씩 뽑으시면 되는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어느 때보다 가장 신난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계신데 어떻게 또 다 다른 색상을 뽑으셨네요. 바꿀 생각 없으신가요?
아, 없습니다.
아, 없으세요?
네.
네, 그럼 순서대로 하나씩 오픈해 볼게요.
자나깨나 시험 생각.
자나깨나 시험 생각 읽어주세요.
아, 뭐야. 업무 스트레스 팡팡팡.
업무 스트레스 팡팡팡. 저 되게 갖고 싶은데. <laughs>
SK에너지 원유 시추기?
오, 시축이 주시는 건가요, 저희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오, 제가 보기에는 일단 스트레스 팡팡팡 누구셨죠?
아,
아, 이 엔터키 쿠션인 것 같고 일단 원유 시추기. 아, 전 실물로 주시는 줄 알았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레고?
너무 좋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 누워서 자나깨나 <laughs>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저희가 안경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약간 실망하신 것 같은, 아닌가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안경도 받으셨는데 한번 껴보시겠어요?
<laughs> 아, 되게 억지로 끼시는 것 같은데.
였는데
오, 그것도 보여요?
네.
<laughs> 아, 그거 꼭 끼고 이제 공부 많이 하시면 <laughs>
오, 오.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네요.
공부할 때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앞으로 후배가 되실 분들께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누구나 저처럼 실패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포기하기 전까지는 실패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힘든 과정을 거치면 꼭 합격이라는 보상으로 돌아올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응원합니다.
저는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쁨을 받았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지원하셔가지고 꼭 회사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멋진 말 하나 해도 되나요?
네. 네.
네, 당연하죠.
<laughs> 논어에 지지자, 불려 호지자, 호지자, 불려 락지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 되게 지적인.
<laughs>
<laughs>
무엇을 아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만 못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취준의 고통이 힘드시겠지만 이 또한 즐기면서 한 단계씩 올라가시다 보면 어느 순간 스펙스한 SK인이 되어 계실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오, 마지막 깜찍하게. <laughs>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신 세 분에게 감사의 말씀 다시 드리면서 여기서 또 작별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울산에서 만나요!
울산에서 만나요.
근데 이제 동기들 보니까 저 교육훈련생 생활하던 1년 전에 옛날 생각이 나는 거 있죠.
어땠었는데요?
그때는 교육훈련생 하면서 이제 시험도 많이 보고 되게 동기들끼리 같이 지내면서 재밌게 지냈는데, 함영 PM님은 혹시 이런 시절이 있으셨나요?
저도 이제 4년 전에 입사를 했을 때가 좀 생각이 나는데 그때 저는 면접 볼 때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합격하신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제가 또 떨려도 할 말은 다 하는 성격이라서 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게 봐주셨던 게 아닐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익숙한 얼굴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두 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K에너지 울산 CLX 문화혁신실에서 교육훈련생 채용이랑 교육 업무 담당하고 있는 류동우 PM입니다.
안녕하세요. SK에너지 울산 CLX 인력개발센터 훈련교관 그룹 리더를 맡고 있는 정진수 차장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 교육훈련생 세 분이 왔다 가셨는데 그분들의 교육과 채용을 담당하시는 분들인가요?
그렇죠. 그 친구들과 기술직 사원들, 이 친구들의 미래를 양성하는 일꾼을 만드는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채용부터 양성까지 교육훈련생의 아빠 같은 역할을 하시고 계시네요.
그렇죠. 뭐 담임 역할을 하니까 기본적인 어떤 케어부터 시작해서 부족한 부분을 메이크업하고 현장에 부족한 역량을 향상시키는 그런 어떤 전반적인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또 제가 알기로는 2년 동안 그 교육훈련생 과정이 진행된다고 들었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술직하고 교육훈련생들하고의 다른 점이 뭐냐라는 질문을 저희가 되게 많이 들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기술직 같은 경우에는 울산 CLX의 공정 운영이랑 그다음에 그 운영을 안정적으로 하기 위한 게 이제 기술직인데, 그런 기술직들을 사전 양성하는 과정이 교육훈련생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교육훈련생은 사원으로 입사를 하게 되는 것인가요?
기본적으로는 계약직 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집합 과정 속에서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매너라든지 현장 설비들, 현장 공정들에 대한 어떤 그런 이론적인 교육, 이런 과정들을 한 6개월 정도 하고 그 과정을 잘 수료하면은 다시 현장에 실습 과정을 합니다. 실습 과정 한 6개월 정도, 1년 과정 수료한 친구들 대상으로 해서 다시 현장 심화 과정이라는 또 1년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은 현장에서 이 친구들이 얼마만큼 현장 적응력이 있느냐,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느냐, 그런 두 능력을 보고 판단해서 2년차 과정을 완전하게 수료하게 된다면은 정규직 사원으로 채용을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채용 같은 경우는 일반 채용이랑 좀 다르게 진행이 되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예.
일반 채용하고 똑같이 이번에도 서류 전형, 필기 전형, 그리고 면접 전형 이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서류 접수는 9월 17일부터 시작을 해서 10월 4일 날 마감을 할 거고요. 서류 전형 발표가 나면 남은 필기 전형이랑 면접 전형은 울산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최종적으로 입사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 1월경이 될 것 같습니다.
작년과 달라진 올해의 채용 특이점이라도 있을까요?
별 달라진 건 없습니다. 하지만 좀 더 이제 진정성 있는 그런 어떤 친구들을 뽑기 위해서 좀 더 다각적으로 이제 이 친구들에게 질문을 좀 많이 하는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희가 면접 전형 시에 그 직무 체력 테스트를 볼 예정입니다. 앞서서 교육훈련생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업무를 할 시에 교대 근무처럼 기초적인 체력을 요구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테스트를 보는 거고요. 이게 막 되게 체력적으로 엄청 우수하신 분들을 뽑는다 이런 건 전혀 아니고 그냥 기초적인 체력 능력이 있는가 이 정도만 판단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저같이 좀 운동 평소에 안 하는 사람들은 <laughs> 많이 걱정을 할 것 같은데 진짜 기초적인 그런 것만 보는 건가요?
정말로 기초적인 것만 보고요. 저도 통과할 수 있을 정도니까 저희 우리 지원자분들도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적인 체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타워들을 최소한 올라갈 수 있을 정도, <laughs> 교대 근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 체력. 절대 강철 부대를 뽑는 건 아닙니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체력에 대한 부담감은 가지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번에는 진정성을 많이 보신다고 하셨는데 이걸 듣는 지원자분들은 지금 내가 어떻게 진정성을 보여줘야지 하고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지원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
아, 이거 얘기하기 시작하면 정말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아무도 집에 못 가는데 제가 핵심만 딱딱 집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류 전형 시에는 그 본인이 어떤 직무 관련해서 경험해 오신 것들을 빠지지 않고 그리고 솔직하게 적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지원자분들께서 필기 전형을 많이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인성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랄 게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원자분들의 생각을 솔직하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 적성 같은 경우에는 요새 시중에 관련된 문제집들이 정말 잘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한번 보시고 달달 외우시기보다는 아, 이런 <laughs> 유형이 있구나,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정도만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걱정 많이 하실 물리화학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고등학교 수준, 수능 2점짜리 문제 정도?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좀 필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까 면접도 강화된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면접에 대해서도 좀 꿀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면접 같은 경우는요, 진실성, 진심 이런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자소서에 나오는 자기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진정성 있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떨어도 괜찮아요. 그런 거 관계없이 진정성만 있다면은 표시가 나거든요. 이 사람이 진짜 진정성이 있는지 아니면은 부풀리는지, 예, 이런 것들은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표현해 주신다면은 좋은 어떤 성적을 가질 수 있다라고 봐집니다.
그 대부분의 지원자분들이 아, 나는 좀 경험이 부족한 게 아닌가?
맞아요.
아, 나는 좀 역량이 안 돼서 못 들어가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가 그런 부분들은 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지원해 주시는 분들 나이가 대부분 젊으시고 또 경험한 것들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이제 자신이 직무 관련해서 얻었던 경험을 얼마나 솔직하게 저희들한테 얘기해 줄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면접이라는 게 정말 떨리잖아요.
아, 그렇죠. 사실 비밀인데 이게 면접관들도 떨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지원자분들도 떨린다고 해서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면접을 보지만은 심적으로 부담을 많이 느껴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역량 부분은 여기 와서 교육을 시킵니다. 현장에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소양이라든지 기본적인 지식이라든지 이런 건 다 가르쳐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한 마음, 진실된 마음, 내가 왜 들어와야 되겠다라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자기만의 스토리로 이야기해 주시면 아무 걱정 없다라는 거. 그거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지원자분들이 지금 당장 지원 버튼을 눌러야 하는 이유, 그걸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의 역량을 키우고 싶은 친구들이라든지 열정과 패기를 분출하고 싶은 그런 친구들, 내가 이 분야에서 전문가로 크고 싶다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무조건 버튼을 눌러야죠. 왜냐? SK에너지만큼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원해주는 그런 곳은 없다. 있기는 있죠. 있기는 있는데 <laughs> 그렇게 많이 해주는 곳은 세계적으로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들의 역량을 키워주는데 아낌없이 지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지만은 누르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여러분.
눌러주세요.
차장님 말씀하셨듯이 저희 SK에너지가 역량개발 측면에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제도들을 정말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급여나 복지적인 수준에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행복, 구성원들의 행복 추구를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제도를 하나 만들 때도 구성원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구성원들의 목소리를 듣는 다양한 제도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 잘 들으셨죠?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지원자분들의 도전을 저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죠?
마지막으로 채용 담당자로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취업준비생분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정말 취업 준비가 많이 힘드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열정을 잃지 마시고 또 저희 CLX에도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울산 CLX의 미래를 이끌어갈 여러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건강한 체력과 건전한 마인드로 열정과 패기를 가지고 지원하신다면 다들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꼭 제 품 안에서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멋있다.
<laughs> 네, 이렇게 채용 담당자분들 그리고 교육훈련생분들을 모시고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오늘 슼퀴즈 온 더 CLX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선배님들과 채용 담당자분들의 많은 조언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울산에서 만나요.
만나요!
<laughs>